안녕하세요 여러분, 당뇨관리 닥터TV의 당뇨 환자 몽룡이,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영양사 물공입니다. 몽룡님, 오늘 주제는 무엇인가요?
네. 오늘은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약간 피곤하거나 할 때 비타민 음료 같은 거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특히 뭐 편의점 가거나 할 때는 비타민 음료가 사실 색깔이 다 약간 주황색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늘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런 걸 당뇨인들이 먹으면 될지 그런 것들을 한번 오늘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가 편의점에서 한 5개 정도 이렇게 건강음료를 사왔죠. 하나씩 살펴보면 가장 많이들 보시는 게 비타500 같은 거잖아요. 영양성분을 보시면 칼로리는 일단 50칼로리 정도 있고 전체 탄수화물은 12g이고 당류가 한 11g 정도 돼요. 사실 꽤 되는 양인 거죠. 요거 하나에 50kcal면 절반 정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네네.
<laughs>
<laughs> 좀 많이 달지 않나요?
그쵸, 많이 달고 이렇게 약간 새콤달콤 해가지고 뭔가 그래도 피로가 약간 회복되는 그런 느낌.
다음으로는 오로나민C를 볼 건데요. 먼저 이 오로나민C도 되게 건강하다 생각이 들 수는 있어요.
그죠? 전현무 씨가 예전에 선전했잖아요.
사실 이 오로나민C도 한 병당 당류가 한 17g 들어있습니다.
얘는 엄청 높네요.
네, 생각보다 좀 높은 편인데요. 저도 한번 왜 이렇게 높지 봤더니 원재료명의 두 번째로 백설탕이 들어있습니다.
두 번째 백설탕이 있으면 설탕이 정말 많은 거네요.
네.
얘는 정말 먹으면 안 되겠네요.
어찌 보면 조금 위험하다 볼 수 있습니다.
다음으로는 미에로화이바. 이거는 옛날부터 저 초등학교 때부터 미에로화이바는 있었잖아요. 당이 생각보다 많이 적어요. 당류가 7g 밖에 되지 않고 40kcal, 칼로리도 그렇게 많진 않네요. 그리고 특징적인 게 식이섬유가 그래도 조금 많이 들어있고 그냥 설탕보다는 큰 차이는 없겠지만 기타 과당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백설탕은 들진 않고 식이섬유가 좀 많아가지고 100mg 기준으로 2500mg, 생각보다 당류가 그렇게 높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한번 저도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너무 높아서 제가 오로나민C는 먹지 못하겠고 한번 드셔보실래요? 변비 없으세요?
<laughs> 그건 빼주세요.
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그건 빼주세요.
죄송해요. <laughs> 날씬한 기분이 든대요. 날씬한 기분은 뭘까요, 여러분?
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도 비타500도 많이 먹어보고 오로나민C도 많이 먹어보고 미에로화이바도 먹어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중에서 조금 덜 달다 느낌이에요. 확실히.
얘는 그래도 지금까지 먹어준 것 중에는 칼로리도 제일 낮고 그리고 당류도 제일 낮은 거네요.
다음은 아이루테인10이라는 제품인데요.
좀 처음 봐요.
사실 저도 처음 본 제품이에요.
이런 게 있었나?
<laughs> 네, 그래서 지금 저도 한번 확인해 보니까 기타 과당, 설탕이 이제 세 번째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다른 음료들처럼 이제 좀 단맛이 조금 느껴질 거고요.
당류는 몇 그램이에요?
네, 당류는 한 병이 지금 100ml거든요. 100ml당 당류가 11g 들어있습니다.
11g.
네.
탄수화물은요?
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g 들어있습니다.
칼로리도 그러면
칼로리도 이제 50칼로리이긴 한데요. 칼로리가 중요한 것보다 우선 이제 당 함량이 얼마 되는지 한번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맛은 어떠신가요?
맛은 이거는 비타민 음료는 아니고 이온 음료 맛이 나는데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네네.
콰림 스포츠 음료 맛이 나요, 맛은. 그쵸, 약간.
아, 열대과일 농축액이 들어있다고 해서 약간 먹었을 때 과일 맛이 조금 느껴지실 거예요.
과일 맛이 나요. 얘는 뭐 아주 높진 않지만 그래도 당류가 꽤 들어있네요.
루테인이 들어있으니까 건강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의외로 당이 있다는 것만 이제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으로는 우리가 뭐 겨울이고 감기 걸렸을 때 쌍화차 많이 먹잖아요. 저도 쌍화차 한번 많이 예전에 먹었었는데 영양 성분을 보면은 설탕이랑 과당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탄수화물이 11g, 당류가 10g, 50kcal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맛은 뭐 알고 있기 때문에 건강음료 우리가 여러 가지 봐봤는데 먹으면 그래도 좀 위험할 것 같은 것도 있고 그래도 생각보다는 조금 영양성분으로 그래도 약간 착했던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, 저는 미에로화이바 얘가 그래도 당류가 좀 그나마 적은 편이었고, 뭐 탄수화물도 조금 그렇게까지 우리가 보통 탄수화물 한 10g 정도면 그래도 간식으로 좀 먹을 만은 하잖아요. 그래서 미에로화이바가 조금 낫던 것 같고, 뭐 오로나민C 같은 경우는 당류도 너무 많고 당류랑 탄수화물이랑 같아요. 이 탄수화물이 전부 설탕 같은 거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들고, 운동하기 전후로 굳이 먹고 싶다면 뭐 이거 꼭 먹으라는 건 아니고, 왜냐면 당이 있으니까 그나마 먹겠다면 뭐 얘를 먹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
여기에 있는 음료들 모두 당류가 10g 정도는 들어있는 제품들이에요. 근데
10g 넘는 것도 있죠. 이건 뭐 17g도 있으니까.
그쵸.
그렇죠?
17g짜리도 있고 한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료는 물이나 차가 가장 좋아요. 근데 만약에 그쵸.
그쵸, 아무래도. 근데 먹고 싶으면 어떡해요?
만약에 드시고 싶다면은 이거를 이제 반 정도만 드시거나 아니면은 그래도 찾아볼 때 그래도 이거는 당류가 10g 미만이다.
<laughs> 네.
그런 걸 찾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근데 요새 또 겨울이 엄청 추우니까 많은 분들이 편의점에서 들어가자마자 막 이런 온장고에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꼭 먹으면 안 되는 게 유자차, 꿀차 이런 거 있잖아요. 당류가 막 40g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절대 그런 거는 드시면 안 된다는 점. 혈당이 정말 막 엄청 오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편의점에서 이런 갈색병에 든 건강 비타민 음료 같은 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번에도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찾아오겠습니다. 당뇨관리 닥터TV와 함께해요.
닥터TV와 함께해요.